어, 네 시 칠 분. 아직 호주는 새벽인데요. 헬스장까지 조깅으로 달리겠습니다. 쓰레기통이 쫙 늘어서 있네요. <laughs> 새벽이라 그런지 아무도 길거리에 없어요. 헬스장 앞까지 도착했습니다. 아무도 없네요, 역시. 아침 헬스 마치고 나왔습니다. 해가 쫙 뜨네요. 원래 이때가 가장 뛰기 좋은 시간입니다. 지금이 다섯 시 십오 분입니다. 어제 간만에 십오 킬로미터 오랜만에 뛰었더니 다음날에 왼쪽 무릎이 살짝 아픈데 어제 폼 자세 잡아준 거 그대로 아, 살살 뛰어볼게요. 어차피 체육관 짐에서 집까지 뭐 일 점 오 킬로미터도 안 되니까 끝까지 가볼게요. 확실히 일 킬로미터부터 땀이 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. 땀을 제가 많이 흘리는 체질이라서. 아저씨가 이상하게 쳐다봤어. <laughs> 자겠습니다. Exercise never stop.
지금까지 청년셰프였고요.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실 거죠? 감사합니다.